네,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요. 비씨의 길이를 일 대 이로 이 점을 E, 그리고 씨디의 길이를 디씨의 길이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. 이 점을 F라고 할 때 이에이에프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기로 했대요. 그 코사인 세타라고 하라고 했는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삼 에이라고 한다면 비에이 길이가 A, 디에프의 길이가 A, 이에이, 이씨도 씨에프도 이에이가 되죠. 그러면 에이이의 길이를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A 루트 십이 되겠죠. 그리고 그거는 에이에프 역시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그리고 이에프의 길이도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건데 그거는 아마 이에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해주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겁니다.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해주면 되죠. 코사인 세타는 이 곱하기 에이이 곱하기 에이에프 분의 에이이의 제곱 더하기 에이에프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프의 제곱이 될 거니까 이 곱하기 십 에이 제곱분의 이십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이니까 이십 에이 제곱분의 십이 에이 제곱이 돼서 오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답은 일 번.